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이렇게 원피스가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그 안에 있죠 언니들, 이렇게 이너가 달려 있어요. 굉장히 가벼운 아사면 소재고 목선에 이렇게 레이스랑 앞에 언니 요 레이스, 요게 원래 완전 국산을 카피해 놓은 그런 라인이에요. 굉장히 시원한 소재고 옆선에 이렇게 주머니까지 아주 완벽하게 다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단추에 언니들 요 단추 화장하고 입고 벗기 되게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 요거 파랑색 단추가 열렸네요. <laughs> 베이지, 핑크. 핑크는 인디핑크보다는 조금 더 빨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죽은 핑크는 아니라서 언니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거 언니 중국산 원피스에 언니 참고해주세요. 근데 박음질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잘 나와서 제가 가지고 온 라인이에요. 조금 저렴하게 언니들이 뭐 해달라고 하니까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되고, 가슴 단면은 언니들 굉장히 커요. 원래 중국산의 특징이 가슴 단면이 조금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언니 소매통 여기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크게 입으시면 안 되고, 얘는 언니들 프리 사이즈인데 그냥 5부터 88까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은 언니 60이 넘어요. 근데 만약에 저가 언니 사실 이걸 입는다 그러면 저는 여기 고무밴드 되어 있는 부분을 뜯어서 입을 것 같아요. 답답한 거 싫어하니까. 근데 밴드 부분이 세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밴드 부분 있죠, 이렇게 텐션. 혹시 여기가 좁을까봐 걱정하시는 언니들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가슴 단면으로 치면 언니들 99까지도 되는 라인이에요. 근데 얘네는 언니들 날씬하게 퐁당 빠지듯이 입어야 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에 맞추시면은 요 팔이 불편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 팔 부분이 이렇게 살짝 샤링이 살짝 잡아져 있기 때문에 요 팔 부분 언니들 생각하셔서 88까지 그냥 충분하게 입을 수 있다 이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팔이 뚱뚱한 88이다 언니, 그럼 피하셔야 돼요. 얘가 언니 요 가슴 단면 요 부분은 되게 편하게 나올 수 있지만 요 팔 부분이 언니 원단에 한계가 있잖아요. 원래는 요렇게 풀이 나오는 거는 거의 77까지 입으라고 해요. 근데 팔이 가는 언니들 있죠. 그런 언니들은 88도 가능하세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굉장히 다 잘 나오고, 원래 중국산은 3가지에서 5가지 컬러가 나와도 이렇게 3가지까지는 안 가지고 와요. 근데 얘네들 언니 굉장히 예뻐요. 아사면 원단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언니들 이런 거 되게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박음질이랑 이런 거 되게 나쁘진 않아요. 가격 대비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색깔 너무너무 예쁘고 일단은 앞단추라서 활동하시기 편하고 안에 이너가 있어서 은근히 또 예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약간 원피스 시작해보고 싶거나 저렴한 거 원하시면 언니들 이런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칼라감 세 가지. 칼라 너무 예쁘죠 언니? 이렇게 칼라감 세 가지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이제 가슴 단면이랑 재봐드릴게요. 저는 이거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인 것 같아요. 가격 대비해 너무너무 괜찮고 언니들 왜 가격 항상 제가 밑에다가 써놓는다고 보시면 언니 가슴 단면 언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60 나와요. 60. 총장은 117, 117이에요 언니. 약간 뭐 1cm에서 3cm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거의 한 115에서 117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도 언니 나쁘지 않아요. 입었을 때 종아리 느낌 있죠? 앉았다 일어났다 했을 때 딱 좋은 그런 라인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 이렇게 세 가지 칼라. 가격은 항상 언니 전체 화면으로 보시고 맨 밑에 제가 써드려요. 중간중간에 가격 얘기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왜 얘기를 안 하냐고 언니들이 자꾸 그러는데 항상 밑에 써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세 가지예요. 언니들 이렇게 원피스 위에 저희 집 언니 요런 거, 요거 언니 검정, 이거 언니 우리 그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이거 원피스가 요거고, 얘는 언니 사실 그 제작했다 그래야 되죠? 그 상품이에요. 앞이 절개되어 있어요. 약간 왜 걸을 때 예쁘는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보여드리려고 영상 켠 거예요. 똑같아요 언니. 가슴 단면이라든지 이런 건 사이즈랑 다 똑같은데 이렇게 치마만 앞부분이 절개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가 살짝 다르거나 뭐 그런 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는 못 느끼거든요. 레이스랑 디자인은 정말 완벽하게 이렇게 있으면 똑같은 라인인데 이렇게 걸었을 때 앞부분이 절개되어 있다는 거, 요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요거 하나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핑크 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약간 선택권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색은 사실 처음 보여드려요. 거의 그린하고 아이보리가 나가는데 요거 검정색은 주문 들어올 때만 사실 가지고 와요. 이렇게 언니 덧대어서 그냥 하나 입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검정색은 주문했을 때만 가지고 오는 라인이고, 언니도 원피스 입고 얘 원피스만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지만 위에 언니 이렇게 같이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얘네들은 활용적인 게 치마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원피스 위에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이거를 꼭 언니들이 청바지랑 뭐 치마만 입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되게 언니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라인이라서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위에 활용하시라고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원피스 위에 입으셔도 언니 되는 라인이에요. 컬러감도 예쁘지만 언니들 이거 칼라 구애가 없다 그러면 아이보리 칼라를 선택하시고, 얘는 화이트가 나오지만 화이트는 되게 촌스럽게 나와요, 언니. 그리고 저희 집에서 이 아이보리하고 그린 칼라가 제일 잘 나가고 검정색은 대부분들이 주문이에요. 나는 꼭 검정색을 원한다 하시는 언니들만 검정색을 갖다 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언니들 이렇게 활용하시기 되게 좋고, 만약에 또 다른 조끼가 없냐 그렇게 물으시면은 저희 매년 나와도 매년 잘 나가는 이 시스루 조끼예요. 이렇게 언니들 시스루 조끼가 나오는데 옆선을 묶는 거라서 사이즈 구애가 없지만 편안하게 그냥 걸치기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투피스, 뭐 청바지, 바지, 치마 다 어울리는 라인이고, 얘가 특징이 언니들 시스루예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뭐 하나 걸치는데 내 뱃살 부분을 조금 커버하고 싶다 그럴 때 이렇게 옆선에 끈을 묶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그냥 걸쳐주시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치마, 바지 할 거 없이 그냥 다 잘 어울리는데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활용하셔도 돼요. 원피스를 꼭 하나만 입어야 된다 이런 편견. 이거 언니 엄청 가벼워요. 홀겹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예전에는 세 가지 라인이 나왔는데 올해는 언니들 이 라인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수, 꽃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이런 자수가예요, 언니. 자수. 이거는 저희가 보편적으로 매번 나가는 그린이랑 아이보리 칼라 매번 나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시스루 조끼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원피스 이렇게 세 가지랑 이런 조끼들 언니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원피스인데 얘는 언니 카라가 포인트예요. 카라가 이렇게 이중이에요. 안에 이렇게 원단이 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레이스로 정갈하게 또 떨어져요. 앞에 언니 이 부분의 주름, 원단 여유. 이렇게 언니들 두 번째 원피스에 앞가슴에 이렇게 샤링으로 원단 여유가 들어가 있고 굉장히 귀엽게 언니들 이렇게 원단 카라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데 그 위에 레이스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색감 자체 언니들 이렇게 은은하게 떨어지는 잔잔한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까지 카라 언니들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고 잔잔한 꽃 보이시죠 언니들? 이렇게. 요거 언니 아이보리 칼라예요. 얘도 언니 안에 이렇게 옆트임이 있어서 얘는 옆트임이 있어요 언니. 약간 이중 원피스 느낌으로 살리시면서 이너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너 레이스도 언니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거는. 대신에 단점이 뭐냐 그러면 언니들 얘는 팔이 짧아요. 팔이. 보통 엄마들 팔 반팔, 반팔이나 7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요건 약간 반캡 느낌 있죠. 입었을 때 반팔인데 좀 반팔 치고도 짧아요. 이렇게 끝에는 레이스 처리까지 되어 있고 굉장히 귀여운 원피스예요 언니. 근데 내가 팔뚝이 보이는 게 싫다 그러시면 피하셔야 돼요. 원단이랑 옷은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언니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팔에 맞춰야 되지 이거 가슴 단면에 맞추시면 안 돼요. 가슴 단면은 중국산은 좀 크게 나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해요. 얘 언니들 가슴 단면 늘림이 엄청 나오는데 그냥 57? 57 정도. 원단 여유가 있어서 가슴 단면이 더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요렇게 언니들 팔 부분 내가 레이스 뜯고 편안하게 입겠더니 이런 거 가능하세요. 이렇게 레이스가 있지만 내가 요 팔이 짧으니까 조금 느슨하게 입겠다 그러면 하셔도 돼요. 저 가끔 시폰 입는 거 있는데 저도 시폰이 원래 요런 식으로 잡아져 있었어요. 근데 그거 뜯어가지고 프릴로 그냥 박아가지고 입어요. 그런 느낌으로 언니들 입으셔야 돼요. 만약에 팔이 답답할 것 같다 이러면. 요렇게 언니 컬러감 아이보리하고 네이비예요. 네이비는 언니들 요렇게 요런 느낌 보이시죠? 안에 네이비 카라가 있고 이중으로 또 레이스 카라. 이렇게 언니들 칼라가 앞에 주름 있고 뒤에 똑같이 잔잔한 꽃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아무래도 네이비는 조금 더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팔에도 레이스 이렇게 있지만 내가 이 팔 자체가 짧기 때문에 내가 언니들 반팔 좋아한다 그러면 입으셔도 되게 좋아요. 근데 내가 7부만 입는다 아니면 긴 반팔만 입는다 이러면 피하셔야 돼요.
옆 트임 언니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트임 있는 거, 얘는 언니들 걸을 때 굉장히 이쁘다고 제가 강조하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옆 트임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걷는 거 자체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언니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조끼 언니들 시스루 조끼가 됐던 망사 조끼가 됐던 또 같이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조끼 같은 경우는 그냥 한두 개 있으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끝까지 날씬하게 보이고 싶다면 검정색 걸쳐도 돼요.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 조금 더 밝은 컬러 위주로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 마세요. 총기장 117이에요 언니. 117. 117. 요렇게 언니들 칼라감 두 가지 원피스예요. 요렇게 아이보리랑 네이비 칼라. 칼라는 진짜 예뻐요 언니. 근데 팔뚝을 내가 표현하고 싶다 할 때 언니들 여기 원래는 더워서 언니 사실 짧은 게 더 잘 나가는데 원체 국산이 7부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언니들 7부 좋아하는 언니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꼭 언니들이 팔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은 항상 종아리에서 종아리 끝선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두 가지 원피스 있어요. 얘는 언니 청이에요. 여름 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고 전체 앞단추예요. 내가 요 가슴 단면에 맞췄는데 요 단추가 싫다니 그럼 요거 박으셔도 돼요. 저는 원래 가슴 벌어지는 게 싫어가지고 조금 활동량이 많은 편인가 봐요, 제가. 저는 여기 머리 들어가는 단추 두 개 빼고 박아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전체 단추가 싫다 하시면 박아서 입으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양쪽에 주머니 있고 그냥 요 자수랑 이런 게 포인트예요, 언니. 자수. 주머니 자수, 요 가슴 부위에 자수. 그리고 요렇게 프릴 있죠. 청프릴. 요런 느낌. 프릴이 요런 느낌 언니들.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자수도 은은해요 언니. 원래 얘가 그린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그린하고 빨강하고 두 가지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빨강은 올해는 안 나오려나 봐요. 아직 없더라고요. 두 가지 다 나오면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 사이에 얘가 끝날까 봐서 일단은 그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얘도 언니들 아사예요. 전체 아사. 프릴로 나오고 카라 이렇게 레이스 두 개. 얘는 언니들 칼라가 세 가지가 나오지만 국산 느낌처럼 좀 고급진 라인을 원한다 그러면 흰색만. 나머지 칼라는 언니들 조금 더 아, 얘 중국산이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사진은 첨부해놔 드릴 텐데 이게 언니들 국산 느낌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언니 흰색 입으시면 돼요. 얘는 그린하고 빨강이라고 하는데 정말 색깔 안 이뻐요. <laughs> 진짜로 언니. 요거는 흰색 입으셨을 때 그냥 국산 느낌처럼 좀 고급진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라든지 이런 게 언니들 국산 못지않게 나오는 거라서 요런 느낌. 안에 언니 받쳐 입으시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저는 언니들 만약에 요렇게 안에다가 조금 더 고급지게 입고 싶다 그러면 저희 그 국산 이너 티죠 언니, 시스루 카라. 시스루 카라 잠시만요. 얘네 언니 고급지게 입고 싶다 가면은 요 시스루 있죠 언니, 국산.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질 않아요. 이런 거는 거의 같게 나오는 가격이기 때문에 얘네도 자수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가 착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 언니 입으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고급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입었을 때 요 자수랑 이런 것도 살리는데 요렇게 너펄너펄한 게 조금 요렇게 정갈한 느낌 있죠 언니? 요런 느낌. 그냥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요런 라인으로 언니들 그냥 안에 입어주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언니들 청 원피스 한 가지 칼라. 얘는 언니 청 원피스예요. 이게 팔 없는 민소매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편안하게 퐁당 빠지듯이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너무 좋아요. 60. 60이에요. 팔이 없는 거 언니들 편안하게 입고 싶은 거 언니들 이런 거 추천드려요. 날씬한 언니들도 사실 이거 입어요. 44 언니들도 이거 입어요. 얘네 원래 모델이 44인데 굉장히 마른 사람이 찍어요. 근데 언니들 이거는 가슴 단면이 어쨌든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청 원피스까지. 원피스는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이게 팔이 없기 때문에 가슴 단면 언니들 참고하셔도 돼요. 보통은 제가 팔이 있는 거는 가슴 단면이 커도 약간 소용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상관이 없어요 언니. 총 기장은 113이에요. 113. 113 총 기장 113. 저는 가슴 단면이 62 정도가 편한데 살이 자꾸 쪄가지고 요거 저 한번 맞나 한번 볼게요. 언니 저는 가슴 단면이 안 되고 요렇게 언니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롱조끼처럼 활용은 가능할 것 같아요. 조끼처럼. 근데 채운다 그러면 저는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늘려가지고 박아서 입어야 되는데 어쨌든 아몰 자체는 언니 편해요. 겨드랑이는. 사이즈 언니들 88 언니들까지 아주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 단면이 60인데 저는 한 62, 63 요 정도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 제가 딱 채우면은 가슴이 너무 부각돼 보여요. 그래서 언니 가슴 라인이 60 안으로 들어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느낌이다. 뚱뚱한 사람 입으면 이런 느낌이다 보시면 돼요. 날씬한 언니들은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 구애 없이. 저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조끼로 그냥 주머니 이렇게 입고 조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픈해서 입은다 이러면은. 그래서 요런 느낌 언니들. 기장감 언니들은 다 항상 종아리예요. 종아리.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언니 아사면 블라우스 생각하시면 돼요. 좀 전에 그 원피스 안에 넣었던 팔이 약간 나팔로 약간 뒤에 내려갔을 때 팔 밑으로 내려갈 때 약간 나팔 모양으로 조금 퍼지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여기 팔뚝 두꺼우면 언니들 불편하세요? 아사예요, 아사. 어깨 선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깨 선이 없는 약간 그 나그랑 스타일이라고 해서 가오리처럼 편안하게 요 겨드랑이 부분을 편안하게 입으려고 나온 옷이에요. 가슴 단면은 되게 커요 언니. 팔통 때문에 언니들 요거는 프리 사이즈 77까지 그냥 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 쟤는 의미가 없는 게 엄청 편하게 나오는 라인이에요. 근데 팔뚝 때문에 언니들 꼭 참고하세요. 내가 꼭 팔뚝 통을 재시고 입으셔야 된다 그러면 재드릴게요. 팔뚝은 언니들 겨드랑이에서 요 부분 있죠? 이 겨드랑이에서 요 부분을 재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들. 20도 안 돼요, 언니. 요거 19cm. 그러니까 팔뚝을 꼭 언니들 확인하셔야 돼요. 중국산은 예전에 지금은 많이 좋아진 건 옛날에는 머리가 안 들어갔었어요. 옷은 완전하게 굉장히 예뻐요. 근데 머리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었어요. 그래서 언니들 꼭 이런 거 팔뚝 이런 거 우리랑 생각하는 차이가 달라요. 그래서 이런 팔뚝 무조건 77까지는 사이즈는 되세요. 가슴 단면을 꼭 원하시면은 사실 이건 진짜 재는 의미가 없어요 언니. 더군다나 이게 나그랑 스타일이라서 팔을 재는 가슴을 재는 의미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56이에요. 55. 55로 갈게. 단추 안 벌어지게. 55. 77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언니. 이거는 사이즈가 안 돼요. 요렇게 언니들 카라 이중이에요. 아사면이고 카라가 이중. 팔이 왜 이렇게 넓냐 이런 식으로. 어깨 선 자체가 없이 나그랑처럼 뚝 떨어진다 보시면 되고 뒤에 언니들 원단 여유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희 그 가끔 블라우스 검정색 찾는 언니가 있어요. 얘는 언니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컬러가 세 가지지만 하얀색만 국산 느낌 나고 예뻐요. 근데 핑크랑 그 빨강이랑 저기 녹색이랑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안 예뻐요 언니. 그냥 요거는 흰색만 나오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검정이랑 요거랑 나와요.
얘도 언니 요 아사면이랑 똑같은 아사예요. 근데 똑같은 아사치고 가벼운 거 원하시면 언니 요렇게 요게 더 잔잔한 자수라서 가볍고 얘가 더 조금 더 묵직해요. 요렇게 자수가 더 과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완전 자수를 블링블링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언니들 요거 추천드려요. 얘는 언니 검정하고 흰색인데 검정색도 괜찮아요. 근데 검정색이 그날 없어가지고 제가 어저께 없어가지고 이것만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검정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사진은 찍어왔어요. 샘플이 있어가지고. 가슴 단면 언니들 57이지만 55로 갈게요. 이거 굉장히 작아요. 요런 소매통 때문에 언니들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그냥 77. 무조건 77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언니들. 팔뚝이 살이 없으면 더 예쁘다는 라인이에요. 어깨선은 없지만 내가 가슴 단면을 편안하게 해주는 라인이에요. 요렇게 언니들 레이스도 있고 요렇게 자수가 더 많아요, 언니. 블링블링한 자수예요. 검정색 똑같아요, 언니. 전체 그냥 검정색이고 가벼운 거 원하시면 사실 요게 훨씬 더 가벼워요. 자수가 잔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검정하고 흰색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렇게 보시면 같은 흰색이어도 요게 좀 더 자수가 더 블링하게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언니. 이렇게 보시면 얘가 조금 더 밝고 얘는 약간의 아이보리 느낌도 살짝 들어요. 완전 백 화이트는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느낌, 디자인이 같아요, 언니. 근데 자수랑 이렇게 카라 레이스가 살짝씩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수가 블링블링한 걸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원피스랑 입으셔도 안에 받쳐 입으셔도 되게 좋아요. 근데 저희 언니 이거 레이스 치마 있죠? 요거. 얘도 중국산이잖아요, 언니. 요런 거에 그냥 하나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요게 기장감이 밑에가 길지가 않아요. 이너 조끼, 이너 레이스 이런 걸로 받쳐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요런 느낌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아이보리 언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기본 면티에다 입어도 되고 이렇게 언니들 하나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쁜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내가 시스루 언니들 시스루 좋아하면 이런 느낌으로 같이 더 블링블링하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시면 진짜 언니 이거는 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요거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라인이기도 해요. 매년 나오지만 이거는 모양이 이제 자수가 살짝씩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포인트 주고 싶다 언니들 검정색으로 하셔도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요걸 검정색 치마가 있다. 요거는 똑같아요. 이렇게 지금 밝은 거는 자수가 보이지만 이렇게 시스루 치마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검정색이기 때문에 걸을 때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검정 치마에다 검정색 입으셔도 블라우스예요. 칼라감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소라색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브라운이나 검정이라고 하셔도 돼요. 칼라감 굉장히 예쁘고 위에 살짝 귀여운 이렇게 카라 레이스가 있고 이렇게 끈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언니들 고무줄이 살짝 있지만 여기 통 자체가 조금 넓게 나오는 거라서 반팔 느낌의 요거 고무줄 빼시고 입으셔도 돼요. 나는 가슴 단면에 맞춰서 꼭 입어야 되겠다 그런 언니들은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전체 언니들 단추예요. 앞에 가슴에 끈, 리본 끈 묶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짐이 원단이라서 언니 왜 살이 달라붙지 않는 그런 느낌의 원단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굉장히 좋아요. 60으로 할게요. 60 훨씬 넘거든요. 큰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피해주시고 60이 훨씬 넘는데 내가 이걸 크게 입고 싶다 그러면 이 고무줄 자르셔야 돼요. 고무줄 빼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가 달려있고 끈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가슴 부분 언니들 예쁘게 핀탁 처리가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지짐이 원단이라는 게 언니 살이 달라붙지 않으면서 시원한 소재 있죠. 그런 라인이에요. 칼라감 내가 좋아하는 칼라로 하시면 되고, 색감 언니들 이렇게 조금 더 날씬하게 보이는 칼라는 사실 이렇게 검정 라인이 들어간 거지만 생각보다 밝은 라인이에요. 청바지에 하나만 입어도 그냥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예뻐요. 기장감도 언니들 편하면서 굉장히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두 가지 굉장히 시원해요. 약간 얘를 퍼픈 소매처럼 만들려고 한 건데 이렇게 보시면 이 밴드 부분이죠. 이 부분을 언니들 고무줄 빼고 입으셔도 된다 이거예요. 프리 사이즈로 나오는 거라서 언니들 얘네들 그냥 77까지는 물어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내가 88이거나 그 88인데 그 77도 있고 88도 입는다 그런 언니들한테는 아주 좋은 라인이죠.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팔 부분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져요. 근데 요거마저도 불편하다 그러면 고무줄 빼셔야 된다는 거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색감 두 가지 칼라. 언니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언니들 치마랑 입어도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색감 보시면 청바지랑 입으면 당연히 예쁜데 약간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칼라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들 구독 누르시고 찾으셔야 돼요. 저한테 어떻게 찾아요 하시는 언니들 생각보다 많아요. 언니들 구독 눌러주세요. 언니들 감사합니다.